갤러리에서 일을 하다가 보면은 많은 화가분들을 만납니다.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간혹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간혹 질문을 합니다. 혹 있다의 반대말이 뭔지를 아세요? 물어보면요, 대다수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요, 있다의 반대말은 존재하지 않음이죠. 없음이 아니라 존재하지 않음이죠. 있다의 반대말이 없다라고 할 수가 없는 게요, 없다라는 사실을 내가 알고 있다는 것은 그것이 있었던 사실을 인지하고 있어야만 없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죠. 그러니까 있다의 반대말은 없다가 아니죠. 다만 내 앞에 없을 뿐이지 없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이 얘기를 왜냐하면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 post-truth죠. 탈진실의 시대의 예술에 대해서 두 번째 시간을 만들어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탈진실의 시대에는요, 가치 증명도 없습니다. 대응과 대꾸도 없습니다. 그냥 있다는 존재 자체가 존재입니다. 그냥 있으면 되는 것 같아요. 예술이라고 하는 것은 시대에 부응하기보다는 시대에 반하는 것이 더 훌륭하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요즘 시대에는요, 요즘 시국에는요, 훌륭한 <laughs> 예술이 그립습니다. 진짜와 가짜도 없습니다. 진실과 거짓도 없습니다. 페이스북에 인스타에 대충 그림 하나 올렸더니 그냥 와, 작품 좋다, 예술가랍니다. 어느 갤러리에서는 아트페어에 같이 나가자고 합니다. 어? 내가 아트페어 나갈 수 있어? 예술가라고 오인하기 참 쉬운 시대입니다. 그냥 그저 그렇게 있기만 합니다. 존재감이 없던 친구가 아, 너 거기 있네? 그냥 너 뭐야? 관심이 없습니다. 그냥 있는 것 자체로만 그냥 있게 두는 것이죠. 관심을 받거나 주목받거나 왜? 라는 질문조차 필요치 않습니다. 어찌 그림을 그리면서 삶의 애착을 느낀 이들이 왜 예술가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화가는 작품 활동하면서 자기 치유를 하는 것이 아니라 스트레스가 더 많이 쌓인다고들 이야기를 합니다. 힐링이라고 하는 용어와는 전혀 맞지 않는다고 합니다. 요즘 그림을 보면요, 대립 개념도 사라졌습니다. 옛날에 성철 스님이 그러셨죠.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라 했지만은 그 산과 그 물이 내가 아니서 내가 아는 산이 아니듯 내가 아님에도 불구하고도 내 산일지 모른다는 은연중의 감정과 감각을 갖고 있는 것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그렇게 있더라고요. 정말 이상합니다. 이것이 최근 미술시장의 경향인 것 같습니다. 좀 짜증 섞이기도 합니다. 안녕하세요. 미술시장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구축해 나가고 있는 미술만평 270회차 박정수입니다. 차가운 날씨만큼 팍팍한 현실, 지금 존버하고 계신 모든 만평이님, 정말로 좋은 예술활동을 하고 계신 많은 분들께 공감의 시간을 이야기하고자 하는 미술만평입니다. 이야기를 계속하기 전 아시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좀 꾹 눌러주시면 더 나은 미술만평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전에 일어나지 않았던 처음 접하는 아주 생소한 답이 없는 비견 대상이 없는 그 무엇이 있다면요. 이런 경우에는 사회적 공동 판단에 맡기는 경우가 참 많았습니다. 근데요, 사람 세상의 문제가 아닌 생각이나 개념 있죠. 아무것도 아닌 그게 이러면요, 시간과 사회의 역사가 동반된 이후에 모든 것들이 기다 아니다라고 판가름되기도 합니다. 그죠? 이게 공동 판단의 것이죠. 예술이 여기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술은 현재에서 판단 자체를 하지 않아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믿고 있죠. 예전에 그랬습니다. 예전에요. 지금 시대는 그래가지고요. 예술은 현재에서 그것을 판단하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정치, 경제, 법률에서부터 자유로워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근데요, 좀 세상의 변화가 워낙 무쌍하다 보니까 이러한 공동 판단까지 파괴되고 있는 시점입니다. 정치권에서 그러죠. 누가 사고가 났어. 테러를 일으켰어. 그냥 그것 자체로 그것이 존재해버립니다. 왜, 무엇 때문에 하는 것은 이유가 없죠. 밝힐 필요도 없는 것 같아요. 그것 자체로서 그냥 인정되는 것, 요게 좀 문제가 많이 발생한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각종 SNS, 특히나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요, 허위, 거짓, 가짜 정보가 판단 기준에 삼여지기 때문에 조건 자체가 파편화되고 개별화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진 탈진실의 시대라고 좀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예전에는요, 글쎄요, 좀 웃긴 얘기 하나 하면 예전 지구가 평평했었죠. 평평한 지구였다가 어느 날 갑자기 둥그런 지구를 만나게 됩니다.
이때부터 탈종교, 탈신념이 시작이죠. 지구는 항상 둥글었는데 아주 많은 이들이 평평하다고 믿고 있었기 때문에 평평했었죠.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자, 지구는 둥글어라고 하는 이가 있습니다. 아무도 믿지 않죠. 종교재판 가죠. 근데 요즘은요, 공동판단 부재의 시대가 된 것 같아요. 공동으로 바라보지 않습니다. 판단하지 않습니다. 판단하여 굳이 그 무엇과 대립각을 일으킬 이유가 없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미술이 신의 영역을 대변했던 옛날에는 도상이라고 하는 신격화된 인물의 의미가 대단히 중요했었습니다. 그래야만 인정받았었죠. 지구가 둥글다고 한 누군가와 비슷하게 어느 날부턴가 종교적 의미의 도상보다는 빛과 색이 그림의 주요한 핵심이라고 믿는 이들이 생겨납니다. 그게 인상주의자들이죠. 의미가 부여되는 인물을 그리는 것이 아니라 색으로 풍경을 칠하기 시작합니다. 모양과 의미보다는 색으로 무언가를 그리기 시작합니다. 이것을 현대미술의 시작이라고 하죠. 신의 영역과 사람의 영역, 인간의 영역과 분리되기 시작하는 것이죠. 지금 뭐 이런저런 말을 해도 어렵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참 어렵습니다. 그냥 전시장 벽에 그림이 걸리면 예술이고 팔리면 예술인 시대가 되었습니다. 미술단체에 가입을 하면 화가가 되고 전시만 하면 예술활동이 되었습니다. 디자인과 페인팅의 차이를 몰라도 모양과 무늬를 구분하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그죠? 그런 시대인 것 같아요. 요즘 미술시장에 등장하는 미술품을 보면요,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대립각이 없습니다. 무엇을 이야기하지도 않습니다. 무엇을 그렸는지도 모릅니다. 물감으로 칠해진 모양 그 자체가 그림의 전부입니다. 근데 이것을 보고 예술작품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예술가에게 화가에게 묻죠. 이게 뭐냐고 물으면 자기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이런 모양이었고 무엇을 의미하고 무엇을 의미한대요. 그것은 자기만의 것이기 때문에 대립도 없고 어떤 대상도 없습니다. 순전히 나의 이야기가 예술화되어져 버렸죠. 근데 서사라고 하는 것이 사라져버린 것 같아요. 이러한 것을 보면요, 편향적이긴 하지만요, 논리 기준이 없어가지고 아무것도 없음에도 자기의 과거 개인적인 성향에 의해 가지고 모든 것들이 예술이라 칭되고 있는 그림들이 참 많습니다. 증거할 수도 없고 증명할 수도 없는 무엇이 그것도 그냥 있는 그대로 존재시켜버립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마케팅과 관심과 이 SNS에 의해서 좋아요, 클릭수 거기에 의하면은 그다음에 매매 판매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작품이 되고 맙니다.
새롭게 무엇인가를 시작하기 위해서는 이전의 무엇인가로부터의 해방이거나 다름의 영역으로의 확장이 필요합니다. 필연적이죠. 진실의 정의에 대해서 누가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진실은 변화의 모습과 변화할 수 있는 상태를 보유하면서 지금 많은 이들이 믿고 있는 사실이라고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진실은 변화를 동반하는 것 같습니다. 어떤 사건이나 문제에 대해 반박하거나 정리할 수 있는 근거가 없는 경우에는 많은 사람들의 공동판단이 필요했었죠. 그것이 핵심 요소로 작용하기도 했었습니다. 요즘 말하면 다수결이죠. 근데 지금 다수결도 없잖아요. 우리나라 정치를 봐도 그래요. 서로 뭐 갈라치기니 뭐니 많이 하지만 그건 결국은 다수결에 의해서 표를 많이 획득하기 위한 방법적인 부분인 것 같아요. 각종 SNS에 의해 가지고 탈진실의 시대를 낳았습니다. 근데 이걸 보면 사실은요, 익명이 아님에도 소통 당사자들끼리 암묵적으로 익명이라 믿는 익명을 가정한 의견 협의체인 것 같아요. 비슷합니다. 정보는 유튜브에서 얻고 얻어진 정보에 대해서 진위는 페이스북에 인스타에서 이 좋아요 숫자, 하트 숫자, 엄지척 숫자에 의해서 확인하기도 합니다. 옳고 그름에 대한 판단이 아니라 그저 있다는 그 자체, 그것도 존재하고 있다는 그 암묵적 관계의 설정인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어 이런 말도 있죠. 지난번에 뭐 이런 거지만 누군가가 이상하게 생긴 작은 조약돌을 물속에 넣고 기른다고 얘기를 했다고 가정을 해봅니다. 유튜브에서 아, 이 조약돌은 물에 넣었더니 자라고 있어. 정말 자라. 이렇게 방송을 했는데 그것이 사실 자라진 않죠. 그것을 봤던 어떤 사람이 페이스북이나 인스타에서 내 조약돌로 자라. 이렇게 되면요, 그냥 서로 그냥 있는 그 자체로 둬버립니다. 의심하지 않죠. 증거하지 않죠. 자라거나 말거나 관심도 없습니다. 자라는구나 하고 암묵적 인증이 되어버립니다. 암묵적 인증입니다. 근데 이게 뭔가 하면 공동판단의 파괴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clears throat> 페이스북에서 <clears throat> 내 수족관에서 조약돌이 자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것이 서로서로 믿음에 대한, 다시 믿음이 아니죠. 그건요. 존재 자체에 대한 근거에 대한 그냥 인증인 것 같아요. 뭐 사실 확인이나 검증 없이 그냥 그렇게 되어 간다라고 그냥 해버리죠. 믿음이나 신뢰가 아니라 그냥 있는 것이 맞다라고 한 인정의 귀결이죠. 이것이 탈진실의 영역입니다. 공동 판단이 아니라 증명이나 사실이 아니라 그냥 공동으로 있다라고 하는 인정사회인 것 같아요.
이 작품 예술이야 라고 하는 것보다도, 인증하는 것보다도 본질적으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사회에 대한 가치에 대한 것을 새롭게 인정하고 연구하고 고민해야 될 시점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예술이 너무 쉬워진 거에 대해서 저 좀 많이 좀 혼란스러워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작품을 하고자 하는 많은 분들에게 미래에 대한 확신 서로 가져봄직해 봅니다. 네, 고맙습니다.